자, 전마삭. 전마삭입니다. 이렇게. 마삭입니다. 마삭. 예. 자, 이것도 가을에 단풍이 그렇게 이쁠 때야. 이것이 이, 이 가지가 일 년에 이 정도밖에 안 자라요. 이 목대가 이렇게 두꺼울 정도면 얼마나 오랜 시간 됐겠습니까? 예. 일 년 가지가 이거, 이것밖에 안 돼. 일 년 가지가. 이거 일 년씩 되는 가지가 이 정도 두꺼, 두꺼워지려면 최소한 십오 년 이상 됐어요. 십오 년 이상. 이건 그냥 쳐서는 게 아니라 가위로 사무실 앞에 앉아놓고 딱딱 잘, 뭐 머리 자르듯이 잘라만 주시면 다 잘 자랍니다. 예. 잘 자라고. 자, 이것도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단풍. 자, 단풍나무. 자, 밑에 매발이. 자, 근장부 보십시오. 근장부. 이렇게 두껍습니다. 단풍나무 조금 해도. 예. 자, 이쪽이 좀 밥이 좀 덜 찼으니까 첫살 한번 이쪽만 오래 해놓으면 씌워놓으시면 밥 좀 이렇게 채워놓으시면, 예, 각 되겠네요. 아니면 이쪽을 좀 꺾어가지고 이쪽 이렇게 이렇게 실만 이렇게 이렇게 잡아놓으시면, 자, 이것도 단풍나무도 자, 자기가 자리를 잘 잡아요. 빈 공간을 자기가 많이 채우니까요. 한 일 년만 이렇게 놔, 놔뒀다가 내년 정도면 바로 그 웅장하게 찾으면 나무가 상당히 수격이 있어 보입니다. 밑에 목, 목대가 좋고요. 자, 자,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오만. 이렇게 설명이 길면은 가격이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 빨리빨리 진행해버려야죠. 예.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만. 자, 아, 줘봐요. 사장님 줘봐. 사장님 줘봐요. 줘보시라고. 그거, 그거 줘보시라고. 올렸으니까. 내 스타일 알잖아요. 자, 낙사로. 다 이거 선보였죠? 아, 사이즈가 그만큼만 하고 찬스 한번 드릴게요. 자, 전체 네 점 다 해서 출발 십만. 십만.
이십,
이십. 네 점 가는 겁니다. 자, 삼십만. 자, 삼십.
이십오.
이십오, 삼십만. 삼십, 삼십, 사십만. 자, 사십. 자, 이것도 아까 콜가 십육. 이것도 십오. 이거 얼마였죠, 이거? 십삼. 이거 이십. 자, 콜가는 콜가일 뿐이고. 자, 사십 계세요, 사십. 자, 사십만. 사십, 오십 갑니다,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만. 제가 다 물건 되는 것만 올려놨어요. 개인 제가 오십 가는 거 아니에요. 자, 오십만. 오십까지는 무난하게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낙산홍, 낙산홍도 이거 보통 이십에서 이십오, 이십일 막 그렇게 팔았어요. 자, 오십만 계세요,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만. 자, 오십.
자, 오십만.
마상 하나 계단에가 내가 그
자, 오십만. 혹시 알아요?
계단에
저 오십에 줄지? 저, 저분도 사장님, 사장님, 안 돼.
맛을 내려.
빠른 오십. 그러면 오십오까지? 어. 오십오 안 하시, 그러니까 오십오. 오십오만. 육십만 원 훨씬 넘어요. 이십, 삼십, 이십, 십, 이거 육십, 칠십만 정도 하자구나. 됐잖아. 그러네. 내 계산이, 내 계산이 잘못됐구나. 자, 오십오만. 자, 예, 오십오만.
그냥 놔둬.
아니, 여러 사람 경쟁이 있었는데, 자, 또 내리긴 그러잖아요. 오십오만.
충분해 일단. 남쪽.
자, 오십오. 오십오만. 자, 오십오만. 이 단풍나무도요, 삼십만 원 불러도 무난한 나무예요. 이 단풍나무도. 삼십만 원 불러도요. 이것도 삼십만 원 불러도 무난한 나무고요. 지금 현재 또 유튜브 상으로 그렇게 나가고요. 이 낙상이 오히려 이런 사이즈가 제일 잘 나갑니다. 제일 선호를 하고요. 집에서 키우기가 좋고 관리하기가 좋으니까. 자, 오십오만. 오십오만 원도 안 된다는데요. 제가 하나. 자, 오십오. 오십오만. 저 밑으로는 안 되죠. 안 돼. 아니, 오십, 한 삼만 정도만. 안 돼. 오십. 네, 오십 원 안 하실 거죠? 오십오만. 그냥 제가 뺏었는 가격입니다. 오십삼 원요. 안 해. 사실상 돈 이,
뭐 선 짚은 나무 빼고 세 개예요. 막.
아, 이 선 짚은 나무 빼고, 이놈 세 개 육십. 아, 그럼 또 안 되겠구나, 가격이. <laughs> 이거 세 개 얼마, 그냥. 아, 집에 있으신가 봐, 명하셔서. 아, 오십. 그럼 오만 원 이런 거 더 낫지. 안 그래?
안, 안 해도 되니까.
음, 안 해도 되니까. 근데 아끼는 남이가 세 개 오십이면. 그거 제 생각인데요. 어차피 세 개 오십 사나 오만 원 더해서 저 마삭 사나.
그러니까요.
그러죠. 뭐, 돈이 더 벌면 되니까. 안 그랬습니까? 돈이 오십오만 원 큰 돈 같지만은요, 나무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정성에 비하면요. 자. 음. 아니, 어차피 이제 다른 것도 안 나가요. <laughs> 그렇게 이제. 아, 줘봐봐. 아따, 줘봐봐요. 정원이. 예, 줘봐봐, 얼른. 줘봐, 그냥 아따 해서 내리면 쓰겠어. 이거 오십 달라고요? 오십. 자, 사십팔. 사십팔 그냥. 사십팔. 제가 이거 십 퍼센트까지는 제가 저를 가능하니까. 자, 사십팔. 예, 가, 사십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렇게 나가서 살아야지. 예. 아니, 근데 이쁜가 봐. 사시네, 이쁘네. 선, 예, 수정만 해서.
나무는 안 한대? 진배? 사장님, 이건 안 한대.
예.
약세나무.
아, 이거 향나무요? 예, 예, 예. 다 올려볼까요? 아니면 다 올려, 다 올려볼게요.
네, 다.
자, 이거 다 소제목이고요. 나무를 만드시거나 저 장래성을 보고 철사를 한 번씩만 들어가면, 예, 들어가면 나무, 예, 되는 겁니다.
몇 개야? 열 개? 여덟, 네.
열 개. 자, 이렇게 해서 뭐 철사 한번 들어가고 소제목들이기 때문에 이때 갖고 소재 철사 한번 걸어가지고 밭에다 심어 놓으시면, 예, 장래성도 보이고 다 좋아요. 열 개. 자, 얼마인가요? 이만 원씩. 이십. 근데 좀 빼줘야 되겠죠 또. 예. 많이는 못 빼드려요. 경매사 권한도 있기 때문에. 자, 이것도 열여덟.
십칠, 십칠, 십칠.
십칠. 자, 판단. 이제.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 다른 건 없어요. 이렇게 필요하시고 있으면. 예. 더 큰 사이즈. 싹 올려봐요 한번. 예, 싹 해서 이렇게 싸게 줄 것 같으면은. 그리고 아니, 비싸게도 안 부르네요. 비싸게도 안 부르고.
이거를 줘버리네.
예? 뭐.
갑자기 줘버렸어. 이거를 저,
아, 이거는 바로바로 단 맞추고 이건 바로 되겠네. 자, 이거 얼마야? 다섯 개? 너무 비싸게 부르지 마요. 자, 오늘 뭐 하는 오늘 서비스 일요일이잖아.
이거 제가 갖고 온 거 이거는 사만 원씩이요.
아, 그럼 이십 도 나와야 기본이네. 이거 이십 되겠어요? 갖고 온 가격이 이십이랍니다. 아, 저, 저, 사만 원씩 갖고 왔답니다. 뭐 전국 방송 대놓고 거짓말 치겠습니까? 자, 이십. 이건 열여덟. 열여덟. 근데 어디 수목장 하십니까 혹시? 수목장 안 하시죠? 예, 그러면 열여덟 해도 돼. 스물여덟. 예. 같이, 어차피 갖고 가실 때 같이 갖고 가시라고. 어. 이거 농원 가면 이런 거 많이 달라고 그래요. 사실 이거 농원 가면. 예. 자, 열여덟 안 하실 거죠? 열여덟? 예. 같이 이것도, 예, 열여덟, 열여덟.
아니 내가 이거 비싸게 사서 그냥 저렴이 드려버려요.
아.
저 나무 사면서 좀 안 좀 싸는 거.
음. 또 향나무 줘봐요, 향나무. 또 줘봐요. 아, 자, 섬진병입니다. 섬진병. 이렇게 열매 열리고 이건 다, 다 섬진병들입니다. 자, 잎성에 가시가 있냐 그러는데요. 가위로 자르면, 가위로 자르면 가시가 또 생겨요. 자기 보호하는 나무로 이 특징이, 예, 근데 이거는 가시가 없네요. 자, 잎성을 손으로 이렇게 따주시면 이렇게 좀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손으로 따주시면 잎성이 저 가시가 안 생깁니다. 가시가 안 생기고, 또 이거 변화를 좀 시키려면 우리 저 볏짚, 볏짚을 태워서 여기다가 한 일 년 만에 올려놓으시면 잎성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자, 이것은 또 비밀을 안 가르쳐주는데 제가 저만 알고 있던 거라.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고 그러십시오. 좀 해서 이거 어려운 거 가르쳐주시면. 자, 이거 십만 개시에요. 십만. 자, 십만. 엎드려 잘 바뀌네, 이거 안지. 십만. 자, 섬진병 십만.
십만.
십오만 갑니다. 십오만. 자, 십오만. 자, 십오만. 이렇게 이거 따놓으시면, 따주시면 집에서 수행 맞춰서 따주시면 돼요. 자, 예? 자, 십오만.
십오.
십오, 이십 갑니다. 이십. 수행이 좋잖아요. 자, 이십만. 자, 이십만. 자, 이 약간만 여기 가운데, 네, 사량만 빼주시면 포인트 주고, 왜냐면 수행이 좋으니까 바로. 자, 십오, 십칠, 십칠만. 오늘 주는 날이네, 주는 날. 자, 십칠만. 자, 십칠. 자, 십오. 십오.
얼마 돼? 저거 얼마?
이십삼, 이십삼, 이십삼.
어? 십삼? 십삼?
이십삼.
아, 이십삼만이라고?
예. 나, 아니, 또, 저, 장사하신 분인데, 그 정도, 그 정도 갖고 사야, 예.
아니, 나는 아니, 십오를 했는데도 안 주니까 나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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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하셨죠? 예, 콜은 이십삼인데, 십오만 원 정도 사야, 또 한 이십만 원 나오고, 십칠만 원 나오고, 팔, 팔 수 있는 상황인데, 또, 뭐죠, 저, 저, 또 이 장사님도 스스로가 있어요.
그래. 열, 열일곱, 열일곱. 열일곱.
이거 경매장도 스스로 때문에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예, 그런 거니까. 또 이분도 다른 데 경매장하고 스스로 내야 되면은, 예, 예. 열일곱 나오네요. 열일곱 나와. 근데 나면 다 죽어가던데, 저 상태.
에, 상태가 안 좋아.
어.
상태가 안 좋아. 저거, 저, 저.